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학년도 EBS 수능특강 영어 13강 3번과 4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When a painter is working for a patron, as Leonardo da Vinci did for the Medici, there can be emotional communication resulting from the artist's intention to produce something that the patron will appreciate and enjoy. 하나의 화가가 한 후원자를 위해 일을 하고 있을 때 마치 다빈치가 메디시를 위해서 했던 것처럼 말이죠. 거기에는 감정적인 소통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술가의 의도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의도라고 하는 것은 후원자가 감상하고 즐거워할 만한 무언가를 만드는 의도가 되는 것이죠. 자, 먼저 when은 문장에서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동사 ing의 현재 진행형 구조가 함께 들어가 있죠. 자, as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온 후에 다시 다빈치라는 주어와 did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 지금의 did는 앞에 있는 동사를 받아주는 대동사 역할을 하고요. 해석상으로 work라고 하는 동사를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communication이라는 명사가 나온 후에 resulting from이라고 하는 분사구가 다시 한번 수식을 하고 있고요. 자, from 이후의 것으로부터 출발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예술가의 의도인데요. 그 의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언가를 만드는 의도가 되겠죠. 그래서 to produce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 될 테고요. Something이라고 하는 선행사를 that이라고 하는 관계사가 수식하는데요. The patron will appreciate and enjoy를 보자면 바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3번 문제의 주제는 바로 예술가가 후원자를 위해 작품 활동을 할 때 거기에는 감정적인 소통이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1번 Even Vincent van Gogh, who was isolated and sold few paintings in his life, cared about the reactions of his brothers to the paintings that he produced. 심지어 빈센트 반 고흐조차 그는 고립된 삶을 살았고요. 그리고 아주 극소수의 그림만을 평생 동안 판매한 사람인데요. 그 또한 걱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의 동생의 반응들을요. 자, 그 그림에 대한 반응인데요. 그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가 빈센트 반 고흐가 만들어낸 그림이 되겠죠. 자, 먼저 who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반 고흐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고요. 비동사와 pp의 형태로 사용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이 was라고 하는 동사와 그리고 and라는 접속사 이후에 sold라고 하는 동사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고요.
Few라고 하는 것은 셀 수 있는 명사에 굉장히 소수 혹은 거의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painting이라고 하는 선행사를 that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꾸며주고 있는데요. He produced라고 하는 주어 동사에 대해서 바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that은 목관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빈센트 반고흐 또한 동생의 반응을 살폈기 때문에 글의 내용과 합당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2번. Some artists often take pains concerning the framing and presentation of their work for the benefit of the viewers of their art, such as when Mark Luther was highly particular about the lighting of his paintings. 몇 명의 예술가들은 종종 어떤 고통을 겪게 되죠. 어떤 것에 관한 고통이냐면 바로 그들의 작품에 대해서 framing이라고 하는 것은 틀이나 구조 혹은 presentation, 제시나 표현법에 대해서 고통을 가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것의 이유는 바로 그 작품을 보는, 그들의 작품을 보는 사람들의 이득을 위한 것이죠. 이를테면 이 마크라고 하는 사람은 특히나 관심을 가졌죠. 그의 그림들의 lightning, 조명, 밝기에 대해서 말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concerning이라고 하는 전치사 역할을 하는 분사가 나와 있고요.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3번. So, painting is a social process involving the communication of emotional judgment of the artist to the people who view it. 그렇기 때문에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회적인 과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은 감정적인 판단에 관한 소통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것의 주체는 바로 예술가이고요. 그 예술가들이 그들의 작품을 보는 사람들에게 가지게 되는 바로 그 소통이 되는 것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involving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인 process를 꾸며주는 분사구문, 능동의 역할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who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인 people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2번 문장과 3번 문장 두 개가 모두가 다 각각의 예술가들이 그 작품을 보는 사람들, 즉 관객의 입장에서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무언가를 걱정하고 신경 쓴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글의 주제와 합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For objects and colors, there is an important social dimension because people are often attracted to things they find familiar through what psychologists call the mere exposure effect. 물체나 색깔에 대해서 거기에는 중요한 사회적인 영역이 존재하죠. 그것의 이유는 사람들이 종종은 그들이 친근하다라고 알게 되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끌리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과정은 심리학자들이 단순한 노출 효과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 발생하게 되죠. 자, 문장 보신다면 먼저 Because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와 있고요. 앞에와 뒤에 절을 연결하고 있죠. 그리고 be동사와 pp의 수동태 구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things라고 하는 선행사와 they find라고 하는 절의 사이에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죠. 그렇다면 지금의 이 familiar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즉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목적 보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전치사 이후에 선관대 what이 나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와 그리고 이 call이라고 하는 동사에 대한 목적어를 겸하는 선관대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단순한 노출 효과라고 하는 것이 바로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4번의 보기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친근하다고 느끼는 것에 대해서 끌리게 된다라는 단순 노출 효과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글의 주제인 예술가와 보는 사람 사이에서의 감정적인 소통의 얘기는 나와 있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바로 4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5번 Painters cannot expect viewers to appreciate their work with exactly the same perceptions and emotions that went into their creation, but they can hope to generate some approximations of these. 화가들은 기대할 수는 없겠죠. 보는 사람들이 그들의 작품을 정확하게 똑같은 인지와 똑같은 감정, 즉 그 창조 안에 들어간 그것들로 이해하는 것을 예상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그 화가들은 희망은 할 수는 있겠죠. 만들기는 말이죠. 어떠한 그 같은 것들에 대한 유사치는 말이죠. 자, 그래서 5번의 보기 또한 화가들이 그들의 작품에 들어갔던 노력이나 감정에 비슷한 거라도 관객들이 이해하기를 바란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5번 또한 글의 주제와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먼저 expect라고 하는 동사에 대해서 목적어, 목적보어가 to부정사 형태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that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인 emotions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which로도 바꿔볼 수가 있겠죠. 자, 답은 자, 3번 문항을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화가와 감상자 사이에서의 의사소통, 즉 감정적 의사소통을 다루고 있고요. 그림 그리기는 사회적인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를테면 다빈치는 후원자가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것을 만들려고 했고요. 이를 통해 정서적 소통을 이야기했죠. 빈센트 반고흐 또한 창작한 그림에 대해서 동생의 반응을 물어봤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 예술가들은 보는 사람을 위해서 공을 들인다고 할 수 있고요. 이것이 바로 사회적인 과정이죠. 자, 이렇기 때문에 화가들은 보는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기를 희망한다라는 내용을 이번 지문에서 파악해 볼 수가 있었죠. 자, 3번의 답은 바로 4번이었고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4번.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Salt was historically so costly and important in Europe that its consumption was linked to social status. 소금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비싸고 중요했습니다. 유럽에서 말이죠. 그래서 그것의 소비는 사회적인 지위와 연관되었습니다. 자, 먼저 so that 용법이 나와 있는데요. So 이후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요. 그리고 접속사 that절이 나왔을 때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that절에 대한 주어가 바로 그것의 소비가 될 것이고요. be동사 pp의 수동태 구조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글의 주제는 바로 과거에 유럽에서 소금이라는 것은 굉장히 비싸고 중요했기 때문에 그것의 소비 자체가 사회적인 신분과 지위와 관련되었다라는 것이 글의 주제가 되는 것이죠. 1번. In the medieval world, with its rigid hierarchy, the way in which people dined and the food they ate reflected their position in society. 중세 시대에 그것의 엄격한 위계 질서에 따라서 사람들이 식사를 하는 방법과 사람들이 먹는 음식들은 그들의 사회상에서의 위치를 반영했습니다가 되는 것이죠. 자, 먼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왔는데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오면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원래는 people dined in the way가 되는 문장이었죠. 그리고 they ate라고 하는 주어 동사에 대한 목적어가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로 사용되어 있죠. 그렇다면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the way와 the food가 되는 것인데요. 그것에 대한 동사가 바로 reflected가 되는 것이죠. 자, 2번 Royalty and nobility sat at the high table positioned on a dais, while their social inferiors ate at lower tables below them. 왕족과 귀족들은 높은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의 위치는 상석에 있었고요. 반면에 그들의 사회적인 열등한 사람들은 그들 아래에서 낮은 테이블에서 식사를 했습니다가 되는 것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positioned라고 하는 것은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구가 되고요. 그리고 접속사 while이 나와 있죠. 반면에란 뜻으로 사용되어 있죠. 그렇다면 1번과 2번 모두 높은 위계 질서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위계 질서에 따라서 왕족과 귀족은 높은 곳에서 열등한 자들은 아래에서 먹었다라는 내용 자체가 사회적인 지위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1번과 2번은 글의 주제와 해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Among the privileges granted to the elite was access to salt placed in a container on the high table. 여러 가지 특권들 중에 바로 그 엘리트들에게 부여된 그 특권은 바로 소금에 대한 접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테이블에 있는 통에 담겨 있었죠. 자, 먼저 문장 보신다면 granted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privileges를 꾸며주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 분사이고요. 자, 지금 the access to salt가 바로 문장의 주어, 그리고 was가 원래는 동사였죠. 그런데 among으로부터 시작하는 이 부사구가 문장의 앞으로 나가게 되면서 주어인 access to salt와 동사인 was가 도치가 된 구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placed는 앞에 있는 소금을 수식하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구문이 되겠죠. 4번. The roots of the word soldier and salary can be traced to Latin words related to giving or receiving salt. 군인이나 월급이라고 하는 단어의 뿌리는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바로 라틴어로 말이죠. 그리고 그 단어는 소금이라는 것을 주거나 받는다라는 것과 관련된 단어가 되겠죠. 자, 먼저 be동사 pp의 수동태 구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분사 related가 나와 있죠. 자, 그런데 글의 주제가 바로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인 지위와 관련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4번 보기의 경우에는 단어의 뿌리를 찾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군인과 혹은 월급이라는 개념의 단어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4번 내용 자체가 글의 흐름과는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이 바로 4번이 되겠죠. 5번. This clear expression of social divide is reflected in the phrases above the salt, referring to someone of high rank, and below the salt, which means someone of lower rank or less socially acceptable. 이 같은 분명한 사회적인 구분에 대한 표현은 반영되어 있죠. 이 같은 구문에서 말이죠. 바로 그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소금 위에라는 구문이고요. 그것은 높은 계급의 누군가를 의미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소금 아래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그것은 어떤 낮은 계급의 사람이나 혹은 사회적으로 수용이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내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 보신다면 be동사 pp의 수동태 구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above the salt라고 하는 구문을 바로 referring이라고 하는 분사 구문이 수식을 하고 있죠. 그리고 below the salt라고 하는 이 문장을 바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이 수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and its로 바꿔볼 수가 있겠죠. 자, 5번 보기 또한 소금보다 위에, 소금보다 아래라는 표현으로 소금이 가지는 사회적인 지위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5번 또한 글의 내용과 흐름이 맞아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2번 문항의 답은 바로 4번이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에 4번 문항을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사회적인 계급 구분과 연관된 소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소금은 사회적인 계급과 연관되어 있죠. 그 예로 중세 사회에서 식사 방식과 음식이 지위를 나타냈는데 왕족과 귀족은 귀빈석에, 지위가 낮은 사람은 그 말석에 앉았고요. 상류층, 즉 왕족과 귀족은 바로 소금에 대한 접근을 특권으로 가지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소금 위에 혹은 소금 아래라고 하는 사회적인 구분을 나타내는 표현이 등장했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었죠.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13강의 3번과 4번 문항에 대해서 풀이해봤고요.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